네, 이번에는 암호화폐 주요 이슈들 분석해 볼 텐데요. 한 주간의 중요한 이슈들만을 모아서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경제TV 한치호 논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또 한 주가 갔습니다.
네.
자, 오늘 사실 이렇게 한 주간의 뉴스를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인데 그 전에 좀 간밤에 어, 급하게 들어온 뉴스를 먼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더리움에 문제가 생겼다고요?
네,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는 암호화폐를 단순한 그 상품으로 간주해서 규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카고 선물거래소에서도 그 상품으로 그 미-, 거래가 되고 있던 상태였었는데, 이천십사 년 이더리움이 아이씨오를 할 당시에 그 창시자들이 시세 조종한 혐의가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미국에서는 현재 그 이것을 증권법상으로, 어, 저 규제하는 방향으로 현재 그 방침이 정해졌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어서요.
어.
그래서 이더리움이 거래하는 모든 거래소가 그 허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으로 지금 바-, 상황이 바뀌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더리움이 만약 증권으로 이게 분류가 돼버리면 이더리움을 거래하는 거래소들이 모두 다 증권거래소의 거래위원회에 등록을 해야 되는 상태이니까 금융, 뭐, 금융당국에 등록을 하고 허가를 받아야지만 거래소 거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현재 미국에 있는 거래소들은 현재 정부 당국에 거래 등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는 상품으로 본 상태이기 때문에 하는데, 미국 증권법으로는 엄격하게 따지기 때문에 만일 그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이 이더리움을 확실하게 그 상품이 아니라 증권으로 분류를 해버리게 되면 미국에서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어. 증권으로.
그래서 아마 간밤에 그 현, 현지에서도 가격 시세들이 잠깐 좀 움직였던 것 같은데, 만 이것은 만약에 어떤 현상으로 벌어지게 되냐면 자칫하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다른 나라에도 이 아, 암호화폐 상품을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분류할, 분류할 것이냐에 따르는 그 중요한 그 하나의 그 모델이 되는 사-, 상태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음.
우리나라는 아직 그 규제 방안도 나오지 않고 정의도 하지 않은 상태잖아요.
네.
근데 그 규제 방안이나 그런 거에 모델이 되게 되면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암호화폐 정책이 또 바뀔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뉴스는 저희가 좀 눈여겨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 증권이냐 상품이냐가 사실 최근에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또 이슈이기도 한 만큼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좀 신중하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뉴스도 잠깐 간밤에 들어온 뉴스를 살펴보도록 할 것 같은데요. 배우 한주완 씨가 이 대마초 흡연 혐의로 처벌을 받는다고 하는데, 그런데 여기서 또 저희가 살펴봐야 될 게 이 대마초 구입 대금을 암호화폐로 지불을 했다는 보도가 함께 나왔어요.
글쎄요, 이거 가장 우려했던 일이 지금 발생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 연예인이나 이런 공인들이 좀 사회적으로 모범을 보이셔야지 될 텐데, 이런 암호화폐 뉴스 시간에 이런 갑자기 또 마약 얘기를 <laughs> 대마초 이야기를 하게 돼서 좀 안타깝긴 한데요.
음. 네. 음.
한주완 씨가 아마 대마초 흡연 혐의로 징역 팔 개월에 그 집행유예 이 년을 지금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일 심에서.
네.
근데 중요한 건 이분이 앱을 통해서 구입, 그 대마초를 구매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속칭 뭐 던지기 수법이라고 해서 배달만 해주고 돈은 따로 받는 뭐 이런 걸로 했다는데, 그 돈을 현금으로 받은 게 아니라 이걸 암호화폐로 그 백육십만 원을 지급했다고 그래요.
음.
이러다 보니까 이, 이거를 사건을 마약 수사반에 수사를 하고 찾아내고 났는데 돈을 어떻게 지불했냐 그랬더니 암호화폐로 지불을 했다. 뭐 이런 문제가 되다 보니까 암호화폐, 그렇지 않아도 우리 암호화폐가 가장 지금 현재 <laughs> 공격받고 있는 게 이런 거잖아요. 뭐 익명성, 뭐 그다음 범죄에 사용되는 거 이런 거 지금 공격받고 있는 상태인데, 그 다, 다른 분도 아니고 연예인이랑 공인이 이런 걸로 지금 현재 그 뉴스의 이슈가 되고 있어서 좀 안타까운데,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 암호화폐 발전이나 거래소들 발전에 좀 더 여러 가지 뭐 문제가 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데, 앞으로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문제, 익명성을 관련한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서 사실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놨었는데, 뭐 그중에 하나가 사실 또 뒤돌아보면 저희가 잠깐 살펴봤지만 암호화폐 거래 실명제 도입 백 일째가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이런, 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정부의 어떤 방치, 뒷짐 정책 속에서 시장이 좀 음성화돼 가고 있다라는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어요.
어, 이 지적은 뭐 당연히 누구나 전문가들이나 비전문가들 또 투자자들 관련자들은 다 이해할 수, 그 지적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이런 그 배우 한주원 씨가 사건처럼 이런 일이 생기게 되는 이유가 하나가 지금 익명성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실명 거래를 하게 해로, 하도록 해놓고 사실 신규 실명 계좌가 <laughs> 발급이 안 되고 있어요.
그렇죠. 음.
세 개 거래소 빼놓고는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머지 중소거래소들이나 후발업체들은 법인 계좌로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암호화폐 간 거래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 그동안 저희가 많이 지적했던 사고의 위험성이나 악용될 소지가 있, 있다는 지적들이 많았는데, 정부는 지금 현재 백 일이면 벌써 삼 개월이지 않습니까?
문제. 음. 네. 음. 네.
삼 개월인데 앞으로도 한두 달 있다가 더 정부의 방침이 나온다고 하니까 한 그 한, 한 사, 오 개월 거의 그 반년 가까이를 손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 돼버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또 어떤 사, 상황들이 많이 생겼는지 우리가 또 확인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정부는 이, 빨리 지금이라도 그 뭐 꼭 날짜를 지정할 것이 아니라 지금 빨리 나와 있는 대책대로 빨리빨리 좀 그 단계적으로라도 어떤 그 국민들한테 제대로 된 그 규제 방침을 알려줘야지 불확실성이 또 사라지고 오히려 또 시장이 더 건전해진다고 좀 판단됩니다.
네. 네. 음. 그렇죠. 사실 일본의 경우에는 이 법안의 테두리 안에서는 좀 엄격하더라도 법안의 테두리 안에서의 거래는 어, 이제 지, 이제 지, 자연스럽게 해주겠다라는 정책을 갖고 가는데, 사실 여기서 또 저희가 살펴볼 뉴스가 사실 해외 뉴스를 좀 두 가지만 살펴볼까 해요.
그렇죠. 자유스럽게 했죠. 예.
어, 게리 콘 전 골드만삭스 회장의 발언이 있었죠.
예.
그리고 아까도 잠깐 얘기했던 일본 나카지마 마시시 교수의 발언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어제 그 제가 전화로 말씀드렸지만 그 게리 콘 전 골드만삭스 회장이 전 세계 통용되는 암호화폐가 발행이 멀지 않았다.
네.
글로벌한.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신뢰한다.
음.
그러나 채굴 비용이나 전기료와 같이 뭐 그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거는 무관한 형태, 형태의 암호화폐가 글로벌한 암호화폐가 나와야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
음.
이것은 전 세계가 공통적으로 통용되는 암호화폐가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해 주는데, 이 나카지마 마사시라는 레이쿠다대, 레이다쿠대 교수님은 그 작년에 그 애프터 비트코인이라는 책을 쓰신 저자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음.
이분의 경력을 잠깐 살펴보면 국제결제은행에서도 근무를 했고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세계 전체적인 국제금융에 대해서 상당히 밝은 분인데, 이분이 하신 말씀이 주장하시는 것이 블록체인 일 점 영 시대에서 이제 블록체인 이 점 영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아, 네. 음.
그러니까 애프터 비트코인이라는 건 비트코인 이후의 이야기를 이제 말한 거기 때문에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중요한 건 모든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을 하고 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면서 앞으로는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중앙은행에서 개발한 디지털 화폐, 그 다음에 현금, 그 다음에 뭐 많은 소비자들이 갖고 있는 예금, 이런 걸로 기업과 개인들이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 결국 그러면 현금이나 예금은 현재도 있는 거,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문제는 없지만 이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로 결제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눈여겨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국내 이슈들에 대해서 오늘도 한치호 논설위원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